네, 안녕하세요. 뱅크입니다. 배터와이 소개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배터와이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제 배터와이 어, 전에 잠깐 공개한 적도 있는데 이제 좀 샅샅이 제가 한번 공개해 드릴게요. 어, 여기가 배터 사무실인데 여기 보시면 코난이라고 있죠. 코난. 코난이 배터와이가 배터리를 진단하는 프로그램의 이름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여기 보시죠. 저기 하나하나 폴더가 차들의 아이디입니다. 관제를 하려고 모니터를 여기도 걸고 저기도 걸고 이렇게 관제를 하고 있고요. 저기 보시면 특허. 다 특허입니다. 다 특허. 안녕하세요.
아, 예.
배터와이의 홍승표 전무님이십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들어오십시오. 네, 아, 이 배터와이는 이제 배터리 플랫폼 회사입니다. 배터리의 두뇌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BMS 배터리 매니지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여기에 있는 탑재되는 이제 알고리즘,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구상을 하고, 어, 구상된 알고리즘을 갖다가 비엠에스에 심어서 이제 배터리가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관리되도록 하는 시스템을 어, 만드는 아이티 회사라고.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술 자체는 이제 경북대학교 연구소가 가지고 있던 배터리 도메인, 그러니까 이제 배터리 물성 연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 이걸 갖다가 어떻게 데이터를 이제 축적하고 데이터화 시킬까, 이런 연구들을 이제 계속하기 위해서 배터와이라는 회사를 만들었고요. 이게 이제 최초로 저희가 개발된 알고리즘을 갖다가 제가 자랑스럽게 이제 탑재를 하게 된 겁니다. 이제 저희가 만 전기차에 들어갈 수도 있고, 저희가 ESS 에너지 스토리지 시스템에도 탑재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어, 만들어진 알고리즘의 우수성을 국내외에서 전부 다 확인을 해주셔서, 어, 유수한 대기업에서 저희하고 지금 협업 제안도 많이 들어오고요. 그러면 투자 제안도 저희가 지금 사실 줄 서서 이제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줄 서서.
네.
네, 씨이에스 참가하신다고 들었는데 그거 간단하게
어, 네네. 저희가 사실은 제가 이제 자랑하고 있는 게 저희 알고리즘이 개발된 환경이 누구나 들어와서 이렇게 개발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제 표준화 시켜놨다는 게 저희 하나 또 하나의 강점입니다. 이번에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에 참석해서 이걸 바로 공표할 예정에 있습니다.
발표를 씨이에스장에서 하는 거죠.
네네, 네네.
일 등, 이 등, 삼 등도 여기서 정하는 거죠.
네네, 여기서 다 정했습니다.
예, 배터와이가 세계적인 대학들이 참여하고 세계적인 기업들이 참여하는 대회를 개최한 거죠.
네. 네. 네네.
대회를 개최해서 배터와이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배터리를 평가를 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평가를 해서, 예, 알고리즘 평가를 해서, 아, 누가 배터리 진단을 잘했냐, 이 대회를 개최한 거죠.
알고리즘을 평가하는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실제 데이터를 굴려보고 실제로 누가 더 잘 맞췄느냐. 그래서 그 알고리즘이 잘 맞췄으면, 아, 너 알고리즘 잘 개발했네. 이래가지고 저희가 상을 주는 대회를 갖다 씨이에스에서 개최를 하는 겁니다.
소프트웨어 일 팀장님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배터와이의 소프트웨어 일 팀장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그 배터리 정보들을 온라인으로 배터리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등을 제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나가 있는 모든 배터리 팩에 대한 정보들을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가 이제 알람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쪽으로 저희가 이제 그런 어떤 문제들이 보고가 됩니다. 실시간적으로 이제 보고가 되고요. 저희가 이, 이 내용들을 보고 이게 좀 크리티컬한 문제인지 아니면은 그냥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인지 이런 leveling이 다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 모니터를 보고 분석하고 있으면서 만약 문제가 있으면 고객님들한테 다시 응대를 하기도 하고요.
네, 지금 이제 이런 이제 배터와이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에 알람이 하나 뜬 겁니다. 알람이 떠서 심각하다는 표현을 갖다가 시스템이 계속 보여주고 있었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저희가 아, 이건 한번 봐야 되겠다. 실제로 고객분을 갖다 좀 죄송스럽지만 좀, 어, 좀 오셔서 우리 배터리 좀 상황을 확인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배터리를 갖다 실제로 오픈해가지고 봤죠.
오픈했고,
누액이 발생한 셀이 발생하고 있었어요. 사용상에는 문제가 없는 걸로 계속 느낄 수 있고, 그게 계속 위험이 누적되다 보면 결국에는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이 있었죠.
그게 몇 건이 있었어요? 세 건인가 있죠?
예, 한 세 건 정도 지금 그때 그 첫 번째 건이 보도가 된 건이고, 그런 유사한 건이 아, 이어서 한 두 건 정도 발생했습니다.
세 건, 세 건 있었죠? 네. 이 배터와이에 대해서 구석구석 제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제가 그래도 여기 편안하게 들어서니까. 이 안이 이제 하드웨어 팀입니다. 우리 여기 어, 서가란 우리 어, 연구원이신데 잠깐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드웨어 팀에서 펌웨어, BMS 펌웨어를 담당하고 있는 석아란이라고 합니다.
무슨 일을 하시는 거죠, 여기서?
네, 저는 비엠에스의 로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배터리에 들어가는 전류의 인입, 그 다음에 전압 상태 등을 체크해서 어, 배터리가 디바이스에 전류를 공급할 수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서버로 상태를 전송하게끔 하는 전체적인 로직을 관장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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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우리, 어, 우리 연구원 또 하나 뵙습니다. 자, 알고리즘 팀에서 알고리즘이란 어떤 거 생각하시고 어떻게 무슨 일을 하는지 조금
음, 네, 각종 배터리 관련된 연구들을 어, 고객분들이 와닿을 수 있게끔 서비스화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문제가 생기면 알고리즘 팀에서 제일 먼저 대응하는 거죠.
네, 저희가 이상진단 같은 것도 여러 가지 구현을 해서 각종 관제 시스템이나 아니면 저희 내부적인 서비스화를 통해서 고객분들에게 어떤 알림을 띄우고 아니면 저희 내부적으로 어떤 그 성능 업데이트를 위한 각종 테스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 우리 배터리 진단하는 뭐 그런
네, 실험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보시면은 배터리들도 이렇게 테스트 환경에서 저희가 충방전을 통해서 뭐 다른 이슈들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 뭐 비엠에스가 업데이트 되면은 여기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요. 또 각종 셀 단위로 뭐 리튬 폴리머나 리튬 이온 같은 각종 다양한 배터리 셀에 대해서도 셀 단위의 테스트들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거 보시는 거는 저기 챔버, 온도 챔버라고 해가지고 설정된 온도에서 배터리가 어떤 물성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뭐 충방전을 통해서 뭐 이런저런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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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죠, 이게?
요 배터리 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 전기차 이, 아이오닉, 아이오닉 차량에 들어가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인데 관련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어, 이렇게 배터와이는 다양한, 어, 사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뭐 아까 인터뷰도 했었지만, 그리고 이렇게 좋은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어요. 이번 기회에 이렇게 약간 맛만 보여드렸다 생각하시면서 제가 이런 영상은 자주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뱅크 오늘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